다시 정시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
네, 정시가, 네.
근데 원래 아, 하고 싶은 말씀.
네, 아닙니다. <laughs>
원래 이맘때쯤에는 많이 와서 연습하고 그랬잖아요.
네.
근데 올해는 좀
학생이 많이, 네, 줄었습니다. 일단은 고삼 수험생 이상만 올 수 있어가지고,
그러니까 이미 수시를 했잖아요.
네.
비대면 실기를 하는 학교가
호원대학교랑 한양대학교, 국제예대가 어, 영상 제출이었어요. 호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시험이 일 단계, 이 단계 나눠져 있지 않고 일 단계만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영상 제출로 일 단계 진행하고 합격한 친구들은 이 단계로 대면으로 실기고사를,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일 단계, 이 단계가 있었는데 일 단계 때 이제 영상으로 하고 이 단계 때는 원래 했던 것처럼 대면으로 하고.
원래 실기 시험 본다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나요?
다들 잘 알고 있겠지만은 한 곡으로 보는 학교가 있고 두 곡으로 보는 학교가 있는데 보통 이제 한 곡씩만 준비를 하면 돼요. 메인곡, 입시곡 하나 가창을 하고 요청이 있으면은 추가곡을 부르면 됩니다. 두 곡을 준비하는 데는 원래 호원대학교가 두 곡 필수였는데 이번에 이제 영상에서는 한 곡만 하고 이 단계 때 이제 두 곡. 영상으로 됐을 때 차이점은 크게 없고, 어, 차이점이 있다면은 뭐 대면으로 했을 땐 그냥 딱 한 번만 할 수 있잖아요. 마음에 들 때까지 어, 촬영을 하고 보내면 되죠.
음,
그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냥 마이크를 안 쓴다는 점?
아, 마이크를 안 쓰잖아요.
네. 마이크를 쓰면 안 돼요. 네, 네.
아예 쓰면 안 돼요?
그 핸드폰에 있는 마이크에 그냥 바로 들어가게 생목소리로 찍어야 돼요.
음, 찍는 것 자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잖아요.
이제 학교마다 영상 제출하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서 이거를 학교마다 공지사항을 꼭 확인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어떤 데는 가로로 찍어야 되고 어떤 데는 세로로 찍어야 되고.
음, 그러니까 호원대 공고를 보긴 했었거든요.
네.
거기에 이제 자세하게 써져 있긴 하던데, 어, 영상 보정하면 안 되고,
가로로 해서 고정시켜서 찍어야 되고 편집하면 안 되고.
이름 말하면 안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
네, 이름은 뭐 실기고사장, 대면 실기고사에서도 절대 말하면 안 됩니다.
요번 정시에 일 차 영상 보는 데는 어디 어디가 돼 있죠?
네, 한양대학교랑 호원대학교, 국제예대가
이제 뭐 특이사항 같은 거는 입시반에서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아마 추가해 주실 것 같아요. 그렇죠?
음, 어떤 거요?
빠르면 한 달 정도 남았나요?
일월 이제 중순부터 실기고사가 시작돼요.
그렇죠? 거의 한 달 정도 남았네요.
네, 한 달 정도 남았어요.
입시생들은 뭘 준비하고 있으면 좋을까요?
일단 입시곡이 픽스가 돼 있어야 되고, 만약에 안 됐으면은 빨리 입시곡을 정해야 되고, 한 달 남겨둔 시점에서 거의 완성이 돼 있어야 돼요. 사실은 입시곡이 뭐 연습이나 그 디테일이나 테크닉이나 감정 표현이나 그런 게 거의 완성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거를 이제 계속 연습을 하면서 몸에 배게 그냥 자다 일어나서 불러도 그냥 바로 그게 나올 수 있게 그 정도까지 연습이 돼 있어야 돼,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. 근데 만약에 그게 안 됐다 그러면은 뭐 하루 종일 연습실에 살면서 그걸 해야죠. 연습밖에 없어요, 사실은. 네. 뭐 따로 방법은 없고 컨디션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.
저, 추우니까.
추우니까 이제 코로나도 조심해 주셔야 되고 항상 마스크 잘 끼고 다니시고 목도리를 꼭 하면은 좋을 것 같고, 일단은 물을 너무 막 춥다고 뜨거운 물 말고 그냥 정수로 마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.
음,
목 관리할 때는 뜨거운 물을 마시면 오히려 더 말라버려요.
음, 물을 많이 마시는 거는 조금,
어, 많이 마시면 배가 부를 수가 있어요. <laughs> 노래할 때 불편할 수도 있어요. 너무 많이 마시면.
아,
그러니까 적당히 그냥
집에서 연습할 때 뭐 팁?
집에서 연습 팁?
네.
소리를 뭐 크게 낼 수 있는 뭐 집이면 그냥 연습실에서 연습하는 것처럼 해도 되고, 만약에 그런 환경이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작게 할 수 있는 뭐 립트릴이나 뭐 호흡 연습이나 그런 거밖에 사실은 없고, 뭐 소리를 전혀 진짜 내면은 안 되는 환경이라면 노래를 많이 들어봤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노래를 많이 듣고 그 곡을 조금 분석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. 보컬이 어떻게 불렀는지 그런 카피? 카피 같은 거를 좀 많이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는 방법은, 저도 옛날에 입시생 때 했었지만 립싱크를 좀 많이 해봤어요. 자기가 그 가수가 된 것 마냥 진짜 뭐 손이, 손짓이나 뭐 표정 같은 거를 립싱크를 막 따라 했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이미지 트레이닝, 그것도 하나 추천을 드릴게요. 정말 노래를 부르고 싶다 그러면 뭐 부모님 차 같은 데 가서 해도 되고, 음.
음.
<laughs> 부모님 차.
그, 저번에도 말씀해 주셨잖아요.
맞아요.
차에서 하는 거.
네, 네, 네. 목 관리 정말 잘 하고, 마스크 밖에서는 마스크 꼭 쓰고 다니고, 손 잘 씻고, 정시 준비하면서 좀 멘탈 관리를 좀 잘 했으면 좋겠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